경남 진주시 진성면 월아산 숲속의 진주에서 숲을 조망하는 체험시설인 에코라이더가 갑자기 멈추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에코라이더 이용객 6명이 공중에 매달려 있다가 출동한 119 구조대에 의해 20여 분 만에 구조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에코라이더는 자전거 형태의 카트를 타고 공중을 달리는 형상으로 하늘 자전거라고도 불리는 산림 레포츠 시설입니다. 이날 사고는 와이어와 시설 접속 부분에서 생긴 문제로 에코라이더 한 대가 멈췄고 뒤따르던 시설들도 줄줄이 멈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진주시 관계자는 사고 이후 신속하게 안전 매뉴얼대로 자체 운영요원이 구조용 키트를 이용해 탑승객들을 안전하게 구조했다고 말했습니다. 조규일 진주시장은 긴급하게 현장을 방문해 에코라이더 시설을 점검했습니다. 시민들이 안전하게 레포츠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담당 부서에서 멈춤 사고 원인을 분석해 결과에 따라 조치하고 구조 시설물을 보강하며 탑승객 안전교육을 더욱 강화할 것을 지시했습니다.